아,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참여해주실 시청자 배고픈 만두님께서 또 참여를 해주셨고요. 오늘 해주실 이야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저렇게 미닫이 문이 있는 한 집에서 겪은 실화 이야기라고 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집에 관련된 실화 이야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가장 편해야 하는 그 공간에서 뭔가 마주치고 싶지 않은 존재와 마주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엄청난 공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여러분들.
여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또 배고픈 만두님께서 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해주실 이야기가 어, 이 뒤 배경처럼 뭔가 미닫이 문이 있었던 집이 있었고 그 집에서 사실 때 겪었던 일이라고 하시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바로 한번 그때 당시 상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길이십니다.
Let's get it! 갑시다.
음, 일단은 이 이야기는요, 제가 한 초등학교 때 이십 년 전쯤인데요.
네네.
그때 이제 집에서 한 낮에 어떤 일이 발생을 하고,
예.
그래서 그 일이 발생한 새벽, 다음날 새벽이죠.
네네.
새벽에 제가 겪었던 얘기를 드리려고 제보를 했는데요.
예.
일단은 제가 연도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음, 한 천구백구십팔 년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 전설을 고양할 때네요.
<laughs> 네, 그때랑 아마 토요, 토요 미스테리 다큐멘터리 이야기 속으로 뭐 한창 그런 거 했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뭐 이런 거 일 겪기 전까지는 뭐 귀신 같은 거 잘 믿지도 않고 별로 무서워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그런 일 겪고 나서 아, 귀신이란 게 정말 존재를 하는구나 라고 조금 이렇게 믿게 된 계기가 된 일인데요.
<laughs> 어, 그쵸. 네. 네네. 네네네.
온 가족이 이제 집에서 이제 티비를 다 보고 있었어요. 온 가족이 티비를 보고 있다가 음, 갑자기 그 이제 왼쪽으로 해서 이제 창문이 있는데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갑자기 펑 하는 소리 있잖아요.
네네.
갑자기 이제 뭔가 터지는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저희 집이 이제 건물이 오- 빌라였고 저희 집이 오 층이었고 오백이 호였는데 이 밑에서 갑자기 검은 연기가 확 치솟아 올라왔어요.
예. 네네.
그래서 이게 어 이게 뭐지? 그래서 무슨 소리지? 하고 이제 놀래가지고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이제 베란다로 나가가지고 이게 뭐야 해서 봤는데 보니까 이제 삼 층, 삼 층에 갑자기 이제 화재가 발생을 한 거예요.
아, 예,
어 깜짝 놀래 가지고 어머니가 빨리 이제 일이구에 전화를 하고 저희가 하- 그때 강아지를 집에서 네 마리를 키울 때였는데
예.
강아지들도 다 네 마리를 대피를 시키려고 빨리 이제 안고 이제 주차장으로 빨리 내려갔어요, 화재가 발생을 했으니까.
네네네.
화재가 발생을 하고 나서 주차장에서 이제 다 이제 뭐 구조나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보게 되었는데 어 거기 이제 집 안에 화재가 발생했던 집 안에 계셨던 분들이 안타깝게도 예 전부 이제 예 돌아가시 예 돌아가셨고 이제 그걸 이제 들것에 실려 오는 그 모습을 주차장에서 다 보게 됐어요.
네. 아이고, 가셨구나. 예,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아저씨 한 분, 뭐 아주머니 한 분, 아들 한 분으로 알고 있고 뭐 이렇게 집안에 내부적으로 좀 좋지 않은 일이 생겨서 내부적으로 집에 이제 방화를 해서 이제 불이 난 상황이었다고 들었어요.
예, 예.
이제 그런 얘기 이제 그런 얘기까지 듣고 이제 제가 일 층에 주차장에서 대기를 했을 때 이제 제가 새벽에 이제 뭐 겪었던 일하고 좀 맞물리는 장면이에요.
네네.
들것에 실려 오면은 이제 하얀 천으로 이제 이제 돌아가신 분 이제 모습을 이제 다 이제 가리잖아요.
아, 그렇죠.
네. 다 가리는데 발만 보였어요. 발이 들것에 다 가려지지 않고 발만 두 개가 이제 보였는데 이제 이제 화재가 나서 이제 끓음이 생겼죠.
예. 그렇겠죠. 예.
네. 이제 그게 제 뇌릿속에 좀 너무 많이 남아 있었어요, 그 상황에서는.
예, 예.
그래서 그날 밤에 이제 잠을 잤어요. 뭐 어쨌든 이제 그거 화재는 발생한 거니까.
예.
그래서 잠을 자다가 새벽 한 몇 시쯤은 잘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새벽에 잠을 자는데 갑자기 눈이 떠져서 일어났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림으로 해 주신 걸로 이제 보면 쪼끔은 다르지만 예 미닫이 문 사이로 바깥쪽은 거실하고 식탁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집 구조고요.
네네.
그다음에 안쪽으로는 이제 거실 겸 이제 방으로 쓰이는 그런 구조예요.
어, 예.
그래서 음 미닫이 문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는 이제 형 침대가 낮게 있었고요.
네네.
이제 그 옆에는 바닥에서 제가 이 그냥 이부자리를 깔고 자는 형태였어요.
예.
일단 그렇게 해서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거실에는 이제 조그마한 이제 미등 같은 거를 켜 놨었어요.
네.
문을 열고 이제 물을 이제 한 잔 마시려고 이제 나가려고 했는데 그 미닫이 문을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그 왼쪽으로 하면은 그 티비 장식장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요즘같이 티비 장식장이 길게 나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비디오 플레이어를 가운데에 하나 두고 밑, 밑에는 이제 열, 여다지 형식으로 해가지고 뭐 손톱깎이라든지 그런 걸 넣어놓고 그 위에 티비를 쌓아놓는 그런 구조였는데 미닫이 문으로 보면은 완전한 투명은 아니지만 반투명 형식으로 해가지고 그 티비 장식장 뒤쪽이 보여요.
맞아요. 예. 음. 맞아요. 예. 네. 네네. 오, 예.
음, 근데 이제 문을 열려고 하는데 그 티비 장식장과 그 미닫이 문 사이에 어떤 커다랗고 기다란 사람의 형태가 보여요.
예. 까만 형태 같은 거.
네.
예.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이게 내가 꿈을 꾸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일단은 그 형태에 대해서 누구냐고 제가 물어봤어요.
예.
누구세요? 라고 했는데 그 맨 처음에는 그냥 기다랗고 커다란 사람의 형태로만 알고 있었는데 가만 보면은 그 티비 장식장과 미닫이 사이의 공간이 약간 삼각형 형식으로 나와 있는데
네네.
그 기둥에 살짝 사람이 이제 기대서 되게 지성인처럼 책 보는 자세 있잖아요.
오, 막, 이러면서, 어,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약간 뭐 이렇게 꼭 공부 잘하는 사람이 안경 딱 올리면서 아래로 책 내려다보는 같은 약간 그런 모습으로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제가 누구세요 하니까 이 형태가 반응을 해요.
오, 어떡해요?
제가 부르는 그 미닫이 안쪽을 쳐다보는 그 각도, 얼굴 각도가 살짝 오른쪽으로 틀리는 거 있죠.
오, 쳐다보는 것처럼?
네. 얼굴 각도가 살짝 틀어지고 다시 원상태로 복귀를 해서 다시 책을 보는 각도로 바꿔요.
예.
그리고 그 책을 하나씩 하나씩 한 페이지를 넘기더라고요.
어, 책에 있었네요. 들고 있었나 보네.
네, 그게 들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위치에는 책은 원래 없는데 어쨌든 그 형태는 책을 들고 있었고 그래서 이게 너무 긴가민가 했어요.
예, 예. 예,
아, 씨, 그 꿈인가 했는데 제가 다시 한번 그 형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누구세요? 라고 다시 되물어 봤어요.
예.
근데 다시 되물어 본 때는 다시 저한테 고개를 틀지 않고 그냥 계속 책에 시선을 두더라고요.
어,
그래서 너무 무서우니까 형을 깨웠어요.
예.
형 일어나 봐. 형 여기 뭐 있는 것 같아. 도둑인가 봐. 라고 했는데 형이 그냥 음 하고 오른쪽으로 그냥 틀어버리고 그냥 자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 속으로 아 무서워 죽겠는데 그래도 어린 마음에 아, 이건 그래도 뭔지 내가 좀 확인을 하고 싶다. 그때는 뭐 이런 귀신에 대한 거 잘 모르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하려고 이제 미닫이의 양손잡이가 이제 길게 나와 있어요.
네.
이제 그거를 이제 잡고 열려고 하는데 이제 갑자기 그 형태가 손잡이를 잡아요.
오, 예.
손잡이를 양쪽 똑같이 저를 잡고 이 문을 못 열게 하는 거예요.
예.
계속 흔들어서 막 이렇게 흔들어서 열려고 해도 열어지지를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저도 흔드는 거랑 그 형태로 보여지는 것이 흔드는 거랑 이게 너무 흔들림이 많으니까 그 미닫이 문에 있는 창문들이 흔들리잖아요.
그렇죠.
이- 이제 그 소리들이 나니까 오히려 형보다 안방에서 주무시고 계신 부모님이 먼저 나오신 거예요.
예.
불 켜지는 소리가 나면서 그러면서 문이 흔들림이 갑자기 딱 멈추고 갑자기 안방 불이 켜지면서 다시 제가 힘을 주고 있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예. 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엄마 여기 귀신, 귀신 봤어. 엄마 나 귀신 봤어.
와, 예.
그랬죠.
예.
그래서 아니 뭔 소리야. 뭐 뭐가 있다고 그래. 어? 문을 왜 흔든 거야? 그랬죠. 아니 문을 열려고 했는데 도무지 안 열렸어. 문이 안 열렸어.
예.
그랬죠. 그래서 엄마가 그때는 다 시나리오는 다 똑같아요. 네가 문을 흔들고 꿈꾸고 그런 거 아니냐.
아, 그러니까 헛것 본 거 아니냐.
그래서 예, 헛것본 거 아니냐.
음.
너가 꿈꾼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해서 저는 그때 너무 무서워서 도저히 이 방 안에서 못 자겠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바로 엄마 아빠가 있는 안방에서 잤어요.
네네.
그래서 그 자는 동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그날 아침에 이제 제가 등교를 하고 이제 뭐 아버지는 이제 출근 준비하고 형도 이제 학교 갈 준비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날 아침에 어머니가 먼저 이제 아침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 먼저 일어나세요.
네네.
근데 어머니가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불 켜, 불 켜고 밝은 상태에서 이제 안방에서 이제 현, 이제 현관 쪽 거치고 이제 식탁, 식당 쪽으로, 주방 쪽으로 이제 가다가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이게 뭐야. 보니까 미닫이 문이 있고 약간 오른쪽 한 시 방향에 이제 주방이 있고 약간 열한 시 방향에 현관이 있는데 현관에 검은색 발자국이
예. 헐.
네 개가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이 바닥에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너무 놀래죠. 제가 어제 그런 일을 겪었고 엄마는 이제 믿지는 않았는데 이거랑 뭔가 연관된 건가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저는 그게 떠올랐던 게 어, 내가 일 층에 계셨던 분들이 다 돌아가셨을 때 들것에서 이제 제가 모든 게 다 쓰여졌는데 발만 두 개 남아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뭔가 이분이 어, 우리 집에 왔나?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예.
어, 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발자국 두 개, 그리고 아, 발, 발 두 개, 그을린 발이 두 개, 그다음에 현관에 찍혀있던 발자국 네 개, 검은색 발자국 네 개, 이가 있으니까 이게 너무 무서웠어요.
네네. 예.
지금도. 아, 그래서 근데 이게 검은색 발자국이 약간 어떤 형태였냐면
어, 소름 돋는다, 진짜. 네.
뭔가 약간 그런 잔가루, 숯가루 같은 건 아니고요. 음, 그 사람들 얼굴에 숯댕이 바르는 약간 그런 느낌 혹시 아시나요? 약간, 약간 숯검댕이? 약간 뭐 군대 가면 이렇게 막 이렇게 얼굴에 바를 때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예.
네, 그런 게 네 개가 딱 찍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불에 탄 그런 느낌이잖아요. 뭔가 잿가루 같은, 예.
맞아요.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예.
<laughs> 예, 그래서 그래서 엄마가 이게 뭐냐 하면서 닦이는데 또 닦이대요.
네.
닦이던데요. <laughs> 그래서 학교 갔는데 뭐 이제 내가 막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니까 아, 막 친구들이 막 저희 집 앞에 안 오겠다고 불난 거 다 아는데 그런 일이 한번 있었고 그 이후로는 뭐 이게 딱히 다른 뭐 이런 연관된 일은 없었는데
<laughs> 예. 예.
어, 초등학교 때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좀 일어난 적이 있어서
네네.
네, 좀 이렇게 말씀해서 같이 말 드려서 공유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네, 제보를 네,
어, 너무 잘 이야기해 주셨고, 제가 봤을 때도 그, 돌아가셨던, 그 안타깝게 돌아가셨던 그분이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마지막 모습을 만두님께서 직접 보셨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았나 또 싶기도 하고요.
네. 음, 근데 한 번도 일면식이 없는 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 네, 그렇게 사는 분인지도 몰랐고, 그런 가정사가 있는지도 몰랐고, 그래서 원래 따님도 한 분 더 계셨었는데 이모네 집인가 고모네 집인가 있어서 화를 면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옆에 화재가 났던 그 옆에 집 아주머니랑 저희 집 엄마랑 되게 친했어요. 술 친구 하는 이제 그런 사이였는데 항상 그 옆집에서 맨날 싸우더래요.
네네. 음,
그래가지고 약간 뭐 이제 그런 일들이 있어가지고 뭐 그런 얘기를 해주시면서 아, 뭐 그런 사연이 있는 집이었구나라고 해서 그게 계속 지금도 생각이 나고
네, 그렇겠네요.
희한하게 꿈을 꾸면은 이제 집 배경이면 항상 그 그때 살았던 집만 나와요.
오, 그 기억이 얼마나 남으셨으면 그게 아직까지도 남으실까요, 그게?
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일입니다.
네. 그러면 또 다른 이야기도 있나요?
이것도 음, 똑같이 초등학교 때 겪었던 일인데요.
네네. 네.
이거는 이제 한 낮에, 낮이라기보다는 한 오후쯤에 제가 겪었던 일이에요.
네.
음, 그때가 아마도 국민학교, 옛날에 국민학교였었잖아요.
그렇죠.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바뀌었죠.
국민,
네.
네. 저도 이제 학교에서 겪었던 일을 또 자- 조금 짧지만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이야기. 네.
네. 한창 지금 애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희 어렸을 때는 방과 후에 약간 스포츠 활동하는 게 굉장히 하나의 재미였어요.
네. 그렇죠.
뭐 연락처도 잘 무조건 집을 찾아가서 전화를 해야 돼서 찾아갔던 시절이니까 끝나고 맨날 깡통차기 아니면은 뭐 야구, 뭐 축구 이런 거 하면서 즐겼던 세대인데 그날도 이제 친구들이랑 반 친구들이랑 다른 반 친구들이랑 축구 시합을 했어요.
네. 네네.
축구 시합을 해서 이제 저는 한창 태권도를 다녔던 이제 그런 사람이라서 그 귀가 시간이 항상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시범단을 했던 사람이라서 항상 연습을 해야 됐기 때문에 늦게까지는 못 놀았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한창 이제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바뀌던 시절 화장실도 옛날에는 나무가 끼끼 거리면서 약간 한 스텝 올라가는 형식의 화장실이었어요. 대변기가.
오.
어, 근데 그랬는데 점차 조금 이렇게 바뀌면서 화장실도 약간 신식으로 바뀌었을 그 무렵이었어요.
네.
어떤 건물은 화장실이 좀 세고 어떤 건물은 좀 화장실이 좀 낡은 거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는데 이제 친구들이랑 축구 시합을 마치고 음, 한 오후 한 세 시인가 네 시쯤이었어요.
네.
친구들이랑 이제 다 축구를 마치고 수돗물 틀어서 이제 물 한 잔씩 이제 한 모금씩 하고 다 떼거지로 한 대여섯 명이서 이제 화장실을 갔어요.
네네.
이제 화장실을 간 위치가 가장 신식이었던 이제 그런 건물, 새로 리모델링한 건물에 있는 화장실이어서 그 화장실만큼은 이제 소변기가 왼쪽으로 한 여덟 개쯤 깔려 있고요. 오른쪽에는 지금이랑 되게 비슷한 그런 형식의 화장실 대변기 문이 달려있는 네 개의 대변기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제 소변을 다 보고, 보고 나서 이제 돌아서려고 하는데 뒤에서 누군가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
남자 화장실인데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약간 느린 템포로 <laughs> 이렇게 우는 게 아니라 약간 울음 참으면서 내는 우는 흐느끼는 소리였는데
네. 오, 예, 소름 돋네.
어, 어, 왜 남자 화장실에서 여자애가 울지? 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때 초등학교 때 시절은 되게 호기심이 왕성한 시절이잖아요.
어, 엄청나죠. 해봐야지 이제 직성이 풀리는.
네, 네.
음.
그래서 아, 내가 아는 얼굴인가? 내가 아는 앤가? 그런 궁금증이 생겨서
네네.
친구들한테 야, 야, 너네 울음소리 들리지? 그러니까 어, 들려. 근데 왜 남자 화장실에 여자애가 우- 우냐? 그래, 글쎄, 뭐 급하게 들, 우, 우는, 우는 일이 있어서 들어와서 남자 화장실인지 모르고 들어온 거 아닐까? 이런 얘기를 하다가 화장실을 보면은 그 옛날 화장실 같은 구식 화장실 같은 경우는 밑에가 문까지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보이지가 않, 않고 네, 나무랑 약간 지금 말하면 약간 그 타일 같은 게 올- 우뚝 올라서 있어서 구식 화장실 같은 경우는 그게 보이지는 않는데,
아, 쇠로. 예, 예. 어, 위로만 봐야겠네.
네, 그래서 신식 화장실이었잖아요. 제가 갈 때는.
예.
그게 이제 문이 밑에가 이제 떠 있잖아요. 요즘 화장실처럼.
네네네.
그래서 이제 밑으로 누군가 해서 이제 밑으로 이제 딱 화장실 타일에 무릎을 딱 대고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봤어요.
오,
그런데 어, 화장실이 총 네 칸이잖아요.
네.
그 울음소리가 난 곳은 두 번째, 왼쪽에서 두 번째 칸이었어요.
예.
두 번째 칸이라서 이렇게 싹 봤는데 여자의 신발이에요. 근데 약간 핑크색 코르테즈 같은 신발 있잖아요.
나이키 코르테즈?
네, 약간 그런 느낌?
어, 예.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 신발이 보여요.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초등학교라지만 변기가 지금처럼 막 유아용 변기가 아니라 일반 성인용 변기랑 약간 비슷해서 거기에 올라서 걸터 앉으면 발끝이 타일에, 화장실 타일에 다 닿지는 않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붕 떠 있어서 약간 이렇게 탈탈탈탈 거리는 약간 그런 방식으로 앉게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살짝 봤어요. 이렇게 해서 밑으로 해서 봤는데 핑크색 코르테즈인데 이게 발이 발등이 보이게 걸터 앉으면 발등이 딱 보일 거잖아요. 저.
예.
근데 이게 발이 되게 신나 보이는 거 있죠.
어?
그러니까 발 왼쪽 발의 안쪽 날, 오른쪽 발의 안쪽 날이 박수 치듯이 있는 거예요.
울면서?
그러니까 발, 네, 그러니까 울면서, 그러니까 울면서 발이 이렇게 딱 걸터 앉으면은 발등이 조금 발 앞날이 내려간 상태에서 되게 발은 신나, 물장구 치듯이 있잖아요.
네. 와,
발이 이러고 툭탁탁탁탁 치는 소리가 난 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올라, 이게 갸우뚱거리면서 이러고 봤- 올라왔어요.
어, 예,
보다가 야, 근데 울고 있는데 발이 좀 이상해. 그랬죠.
예,
그래서 뭐가 이상한데? 발은 되게 신나 보여. 그랬죠.
예,
뭐지? 발이 왜 이렇게 신나 보이지? 그러니까 애들은 무섭다고 나갔어요.
예,
세 명은 나갔어요. 무섭다고. 근데 제가 야, 일단 내가 한번 볼게. 볼게. 해서 울음소리는 계속 났고요.
네,
그 상태에서 한 세 명은 나가고 저 포함해서 한 명 내지 두 명은 화장실 내부에 있었고 울음의 그 소리의 진원지인 두 번째 칸에서 바로 오른쪽 옆에 칸으로 세 번째 칸으로 제가 문 열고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이제 변기 뚜껑이 열려 있길래 다시 변기 뚜껑을 닫고 이제 거기를 변기 뚜껑을 딱 밟고
오,
두 발 딱 짚고 그 위에 이제 틀이 있잖아요. 맨 위에 문 사이 틈 거기를 딱 잡고 이렇게 해서 봤어요.
오,
밑에서 봤는데 밑으로 이렇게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와, 진짜. 진짜 아무도 없는데 문은 닫혀 있고.
오, 아무도. 네. 근데 신기한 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야, 아무도 없어! 라고 소리 질렀어요.
예, 예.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친구들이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야. 뭐 아까 울음소리 다 들었잖아. 아무도 없다니까. 하고 내려오면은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어, 보통 이게 문이 화장실 문은 이렇게 옆으로 잠그잖아요.
네네. 아, 맞아요. 이렇게 쭉, 이렇게 장, 잠그죠.
그러면 그 화장실이 닫히는 그 공간 틈 사이가 약간 벌어져 있잖아요.
예,
그러면 잠그면 그게 원래 흔들림이 없어요.
네,
약간 이게 문이 닫혀져 있지만 그 잠금 장치가 풀려 있으면 이게 문이 약간 틈 사이로 벌어지면서 그 화장실 문이 더 안쪽으로 좀 밀려 있는데 확실하게 그 문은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서 문이 흔들림이 없고 딱 그 틀에 맞게끔 딱 돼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어, 이거 없어, 없어, 없어 그러면서 그 화장실 두 번째 칸 문을 열었는데 열리는 거예요, 문이.
예, 예.
열었는데 당연히 아무도 없죠.
와,
그래서 이제 친구들은 완전 이제 한 명 내지 두 명 있었던 걔는, 걔네들은 이제 완전 혼비백산해서 나가버리고, 저도 이제 막 얼른 나가요.
예.
어우, 문을 이제 딱 이제 하려고 하는데 친구들이 다 문을 막아버렸어요. 그 와중에 또 초등학생이라도 장난을 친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한낮에.
와, 레전드다, 이거. 아니, 만두님. 일단 이 만두님의 이야기가 소름이 끼치기도 하는데, 이분의 특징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네, 네.
<laughs> 일단은 상상이 되는 소리를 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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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laughs> 이게 그 모습이 머릿속에 상상이 되는 거예요.
지금 아까 제가 화장실 밑바닥에 무릎 대고 이렇게 봤다고 했잖아요.
예.
제 침대에서 똑같이 그렇게 행동을 했어요.
아, 일부러 더 리얼하게끔 소리가 나게끔 하려고.
네, 약간 그, 네, 네. 근데 진짜 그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아래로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런 식이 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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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와, 너무 소름 돋는 거예요. 아무래도 또 긴장을 어느 정도 하셨겠지만 지금 긴장 거의 안 하신 것처럼 들렸어요.
네.
다행히도. 네. 너무 감사드리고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전화 이렇게 받기 전에 그 돌비님이 의자에서 꿈틀거리는 그걸 보고 조금 긴장이 풀린 것 같습니다.
아, 제 꿈틀이요? 아, 어, 왕꿈틀이로 보였죠.
왕꿈틀이. 네, 네,
음, 그 왕꿈틀이는 또 왕이 제맛이잖아요. 그죠?
네, 그쵸.
네, 이왕 할 거 왕꿈틀이로 가야죠. 암튼 오늘 <laughs> 만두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어, 마지막에 제가 한 대 맞았네요.
아, 네.
어, 고맙습니다.
아니, 네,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유머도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드립을 뭔가 하실 줄 아는. 근데 이제 이 집에서 겪었던 그 존재와 그리고 야, 나 이거 화장실 얘기 진짜 이거 레전드 아닙니까? 이, 이 정도는 거의 레전드예요. 화장실 아래 틈이, 틈으로 이렇게 봤는데 거기 발이 있었다. 근데 남자 화장실에 여자가 있었고 여자가 울고 있었다. 근데 울고 있다는 거와 또 반대로 발은 되게 신나게 막 이러고 움직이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너무 상반되는 그 행동 자체가 너무 무섭지만 결국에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뭐 어떻게 보면 흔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야기를 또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더 소름이 돋았었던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